네, 안녕하세요. 어, 이천십육 년 구월 십육일 금요일, 어, 다 함께 잘 사는 새세상 새대전 창조방송, 어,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어, 추석 연휴 잘 보내고 계시죠? 어, 오늘 대전에는 촉촉이 비도 내려서 모처럼 넉넉하고 여유롭게, 에, 힐링의 시간을 갖는, 어, 좋은 날씨네요. 어, 여러분도 오늘도 즐겁고 신나게 하루 보내십시오. 자, 다 함께 잘 사는, 어, 하나의 팀, 음, 자영업 중서민들, 어, 힘도 없고 백도 없고, 어, 자본도 없는, 음, 가난한, 음, 자영업 중서민들이, 에, 다 함께 하나의 팀으로 뭉치면, 어, 과잉의 시대인, 음, 지금의 세상, 어, 다 함께, 어, 잘 살 수 있습니다. 어, 문제는, 어, 수직구조의 구태 패러다임에서, 어, 다 각자 자기 일에만 전념하고, 어, 살던, 음, 습관 때문에, 음, 융합 공유 상생이, 에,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어, 먼저 깨인, 음, 홍익인간 프로슈머 선시민들이, 어, 교육 프로그램 또 알릴 수 있는, 어, 많은 자료들을 어, 부지런히 만들어서 어, 조금이라도 빨리, 어, 힘들고, 힘들고, 어, 지친, 음, 우리 자영업 중서민들에게 알려서 어, 최초의, 에, 초기, 에, 혁명 동지들이, 에, 잘, 그, 갖추어지면, 어, 아마 우리의 목적대로, 어, 빠르게 변화할 것입니다. 어, 자영업 중서민들이 하나의 팀이 되어야 되는 이유, 자영업 중서민들 미래를 알아야 됩니다. 어, 기득권들, 또 대기업, 중소기업, 기업 하시는 분들은, 어, 과잉의 시대에 살아남기 위해서, 어, 사람의 일자리를 줄이고 또 인건비를 줄여야 되고 또 생산 단가를 낮추고 이윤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어, 과학의 발달, 어, 인공지능, 사물인터넷 로봇을, 어, 이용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다 보면 무인 시스템이 확대가 되고 사람의 일자리는 계속 줄어들고 사라지는 거고, 또 우리 자영업자들, 어, 지금 자영업자들 지금도 힘들죠. 어, 식당도 힘들고 학원도 힘들고 다 가장 큰 이유가 이제 세상의 변화도 있지만 많아서 그렇습니다. 넘쳐서. 어, 학원만 예를 들어도 학원, 뭐 과외, 교습소, 방과 후, 뭐 오프라인, 온라인 뭐 다양하잖아요. 또 공짜 어, 유튜브 강의도 많고 인터넷 강의. 그래서 어, 사교육 어, 종사자들도 어려운 것이고 또 고용을 할 수가 없는 거죠. 선생님은 고용을 못 하니까요. 그러니까 어, 학원뿐만 아니라 어, 전 분야가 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앞으로 가면 갈수록 더 힘들어지고 또 줄어들고 사라지는 일자리들, 우리 자영업 중소민들이 더 심각하죠. 뭐 기득권들, 부자들은 가진 거 까먹어도 삼 년은 까먹을 거 아닙니까? 어, 우리 자영업 중소민 여러분 또 뭐 가게 보증금, 뭐, 뭐 퇴직금, 뭐 연금, 음, 좀 갖고 있는 거 그거 까먹기 또 쉽, 쉽죠. 몇 년 안에 다 까먹죠. 그러기 그 그런 사태가 오기 전에 음, 빨리 어, 현실을 정확하게 에, 처방, 진단하고 처방을 해서 어, 우리 스스로 어, 자연치유, 어, 우리 자연, 자영업 중서민들이 먼저 어, 누구의 도움도 필요 없이 우리가 어, 새롭게 에, 살아가는 지혜를 어, 구축하고 만들어야겠습니다. 아. 자, 저는 어, 택시기사이기 때문에 어, 물론 시간, 남는 시간에 제가 먼저 공부를 해서 어, 플랫폼 기업도 알게 됐고 인적 인프라 구축 사업도 알게 됐고 어, 또 어, 생산에서 생산의 부가 이제 소비의 부로, 그러니까 어, 생산과 소비가 융합을 한다고 하면 되겠네요. 어, 그러니까 지금 모든 세상 만사는 어, 살아남기 위해서 또 다 함께 잘 살기 위해서 융합, 공유, 상생, 실천하는 것이 자연법칙입니다. 어, 그 자연법칙을 거스르는 거, 역행하는 거, 어, 역행, 순리대로 어, 살아야지 역행하면 어떻게 되는지 결과 뻔히 아시죠? 어, 그러니까 자연, 어, 융합, 공유, 상생, 실천을 또 가짜로 이, 유도하는 분들 계십니다. 어, 거기에 이제 사이비 짝퉁이 또 발생하는 거죠. 내 것만, 다른 건 다 망해도 나만 산다라는 융합공유 상생 실천자들. 그게 망하는 지름길입니다. 그게 어디서 나온 거냐면 수직구조의 기득권 갑질에서 나온 겁니다. 어, 지금 그런 분들이 도인 또 스승이라고 했던 분들이 이제 앞으로 사회를 더 어지럽게 만드는 거죠. 그리고 그분들을 어, 무지로 그분들 믿고 따르고 의지했던 분들이 또 다 자멸 공멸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 지금의 현실, 어, 세상의 변화, 자연법칙, 어, 에, 세상 이치를 다 공부하지 않으면 정말 힘들게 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지금 세상은 음, 제가 어, 농담으로 뭐 한 삼십 년 전에 처음에 어, 고스톱을 제가 책으로 배웠는데 우리 친구들이 웃더군요. <laughs> 너는 어, 노름도 책으로 배우냐고. 어, 근데 뭐 책장사니까 제 주변에 책이 많았고, 그래서 저는 거의 대부분 음, 영업도 책으로 배웠고, 어, 연애도 책으로 배웠고, 어, 인생 사는 것도 거의 다 책으로 배웠습니다. 그런데 에, 그게 이제 제 중년 이후의 삶에 가장 큰 무기가 된 것이죠. 음. 그러니까 어, 지금 음, 요즘에 그 대학의 변화 보면 사, 사라지는 학과가 있고 새로 생기는 학과가 있죠. 어, 이 여가 무슨 학과인가요? 어, 그 김정훈 교수님인가? 그 며칠 전에도 그 강의를 봤는데 이제 어, 노는 학과가 생겼습니다. 노는 학과, 잘 노는 학과. 어. 잘 노는 사람이 이제 인생도 잘 살고 부도 이루고 성공을 이루는 이런 세상입니다. 어. 뭐 노는 것도 공부하냐고 이제 하시는 분도 계시겠죠. 어, 천만의 말씀입니다. 어, 이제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천십육 년 이후는 미래는 어, 모든 것이 다 어, 지식정보 사회에 걸맞는 공부가 병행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어, 평생 공부, 어, 이제 공부를 즐기는, 음, 그리고 어, 제가 직접 해보니까 또 즐거워요. 어, 어, 먹고 사는 문제도 해결되고 또 그것을 다른 분들한테 나눠주고 다 함께 공유할 수 있어서 어, 너무나 기쁘고 행복합니다. 그러니까 어, 이렇게 신나게 에, 하는 것이죠. 그래, 자, 어, 좀 얘기를 핵심으로 중-, 정리를 하면, 어, 택시도, 어, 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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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존에 그 한비콜, 양말, 양방콜, 그 오프라인 콜센터에서, 어, 이제, 어, 최첨단의 카카오 택시로 다 넘어갔어요. 또 오프라인 중개업, 부동산 중개업들 다방 직방으로 넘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어, 이제 오프라인 중개업자와 온라인 다방 직방 같은 플랫폼이 융합이 되는 거죠. 제가 소개한 이리따오 기업도 그런 기업이고, 그래서 물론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것을 전혀 생소하고 처음 듣는 분도 계시고 아직도 어 전혀 모르는 분들도 대부분입니다. 그러나 택시 업계는 이제 카카오 택시가 어떻다는 걸 알기 때문에 어 또 그 뒤를 이어서 지금 요즘 또 각광받고 있는 카카오 드라이버 어 대리운전, 이제 그걸로 덕을 보, 그걸로 이 부가적인 부를 이루고 부업을 가능한 분들은 사실 엄청난 큰 도움을 받습니다. 정말 어려운 택시기사에게 카카오 택시는 구세주 같은 존재가 되는 것이죠. 그것처럼 이 플랫폼의 기업들이 그렇게 중요한 역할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걸 사용하는 사람들이 늘어나면, 사용자가 많아지면, 어, 인적 인프라 구축이 예, 완성돼가면 엄청난 부가 일어나는 거죠. 어, 카카오 그룹 보셔도 아시죠? 이제 모든 유통기업도 그렇고, 어, 인적 인프라 구축에 에, 신패러다임을 갖추지 못하면 다 도산합니다. 지금 음, 주식회사가 몇 개나 되죠? 코스닥. 어, 그 개수만큼 이제 앞으로 어, 새로 생기는 기업들, 플랫폼 기업으로 어, 다 바뀔 겁니다. 플랫폼 기업으로 바뀌면 생산 그 기업의 운용 비용이라든가 어, 여러 가지가 절감되고 감소되고, 어, 이 생산자인 동시에 소비자인 프로슈머, 홍익인간 프로슈머들이 많은 확보가 되면 기업은 생산만 잘하면 되거든요. 어. 그래서 다 함께 잘 사는 세상이 차츰차츰 한 발 한 발 어, 만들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는 제가 아무리 좋은 아이템이라고 할지라도 우리 모이는 자영업 중서민들한테 경제적인 혜택, 어, 효과가 나타나지 않으면 음, 어, 또 이상주의에 에, 머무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플랫폼 기업과 네트워크 구태 구습 낡은 그 수직 구조의 에, 바이너리 그 뭐 이런 그 보상 플랜을 갖춘 네트워크 기업을 융합을 시키는 거예요. 수, 구태 구습 낡은 수직 구조의 네트워크 기업은 반, 분명하게 제가 누차 말씀드렸지만 이 수직 구조에 소실적 대실적 나눠놓고 이런 보상 플랜 만들어 놓은 것이 기업을 위한 것입니다. 을을 위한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어, 네트워크 기업은 이 플랫폼 기업의 신패러다임하고 융합이 되지 않으면 음, 절대로 살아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소개한 음, 웅진 릴리애트, 또 애터미, 또 그 외에도 대한민국의 많은 대한민국 토종 네트워크 기업들, 어, 플랫폼 기업과 융합을 하면 다 함께 잘 살 수 있는 새로운 어, 기업이고 또 새로운 어, 직업, 새로운 일자리가 되는 것입니다.
저는 생산으로 부를 이룬 기득권들이 있었다면 이제 소비로 부와 성공을 이루는 우리 을들이 이제 탄생이 되는 것이고, 어, 제가 만든 직업 프랜차이즈 플래너, 어, 지금 현재 가맹 기업과 가맹점만 음, 부와 성공을 이루지 그것을 이루는 실제 소비자들에게는 별 혜택이 없어요. 근데 이제 다 함께 잘 사는 어, 플랫폼 기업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공유하면 프랜차이즈 기업 가맹점을 이용하는 고객들까지 다 함께 잘 살 수 있습니다. 이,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을 이제 정치에도 융합을 시키고 또 뭐 예술에도 융합을 시키고 스포츠에도 융합을 시키면 이제 전체 소비자 을, 어, 자영업 중서민뿐만 아니라 전체 소비자 을들이 다 함께 하나의 팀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어, 이념에 따라서 또 종교에 따라서 분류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어, 저는 자신 있는 것이 우리 자영업 중서민, 가난하고 어, 힘없는 모든 사람들이, 모든 국민들이 다 함께 잘 살 수 있다라면 어, 종교도 어, 이념도 정치도 어, 초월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경제적인 것만 해결이 된다면, 경제적 자유만 누릴 수 있다면 어, 제 뜻대로 다 이루어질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초창기에 가장 중요한 것이 어, 다름도 인정하고 존중하는 것입니다. 음, 네트워크 기업만 제일이다. 플랫폼 기업만 제일이다. 또 방문 판매 기업만 제일이다. 이런 자기 모순에서 빨리 벗어나야 됩니다. 그 모순에서 벗어날 때 진정한 어, 사랑과 자비를 베풀고 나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 오늘의 핵심은 어, 다 함께 잘 살기 위해서 하나의 팀을 만들어야 되고, 하나의 팀을 만들기 위해서는 자영업 중서민들이 다 함께 융합, 공유, 상생, 실천을 해야 된다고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그 융합, 공유, 상생, 실천은 사랑과 자비를 실천할 수 있는 분들만이 다 함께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고 어, 어, 내 것만이 최고라고 끝까지 고집한다면 사입이 짝퉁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좀 더 더 공부를 해야 되겠죠. 어, 우리, 우리나라 근현, 근현대사 백 년도 공부해야 되고, 우리나라 위인들에 대해서도 다시 공부를 해야 되고, 어, 그 공부를 잘못한 것에 대한 편견과 편협 때문에 우리가 하나가 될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다 함께 잘 사는 하나가 되고, 어, 세계를 리드하는, 음, 어, 기회가 왔는데 그것을, 어, 나의 무지로, 어, 받아들이지 못한다면, 음, 두고두고, 어, 후회할 일이겠죠. 어, 우리는, 어, 저, 저와, 어, 또 새 세상, 새 경제, 어, 새 정치, 또 새 사업, 어, 창조자 동료, 동지분들은, 어, 다 함께 하나가 되는 날까지 차근차근 앞으로도, 어, 우리끼리도 갈등도 대립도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시간을 가지고 좀 더, 어, 사이를 뒀다가 또 소통으로 나누어서 우리 다 함께 상생할 수 있는 길을 찾으면, 어, 분명히 또 새로운 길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음. 서두르지만 않는다면, 음, 또 불의와, 어, 악의 무리에게 타협만 하지 않는다면, 어, 우리의, 우리가 지금 추구하는 다 함께 잘 사는 하나의 꿈, 음, 하나의 팀이 되는 것은, 어, 자연법칙입니다. 당연한 기정사실입니다. 단지, 어, 시간이 유할 뿐입니다. 이렇게 좋은 세상에, 어, 또 시간이 가면 갈수록 우리 또 자녀들도 잘하고 또 저, 저보다 더 똑똑한 분들이 많이 모여들 테니까 굳이 서두를 필요도 없죠. 어, 어, 매일매일, 어, 제 공부, 또 제 건강, 음, 또 제 삶을 더 즐겁고 신나게 살면, 어, 하루라도 단축될 것입니다. 더 거기에 여러분들이 다 함께 해주시면 더 빠르게 새 대전은 창조될 것입니다. 새 대전 창조가 새 대한민국 창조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도, 어, 즐겁고 여유로운 시간 되시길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